안녕하세요. 땀이 나지 않는 PT, 말씀PT입니다. 여러분 주일 잘 보내셨나요? 저희가 벌써 89절을 넘게 암송했습니다. 와우, 제 첫 업로드가 5월 14일이었는데요. 이후 매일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한 구절씩 암송했습니다. 그런데 되새김질하는 기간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마디로 복습하는 기간입니다. 되새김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날마다 새로운 구절을 암송하기 위해서는 이전에 암송됐던 구절들을 장기 기억으로 넘겨야 합니다. 우리 뇌에 장기 기억으로 넘겨진 구절들은 툭 찌르면 바로 나오는 구절들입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툭 찌르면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begotten Son, so that whoever believes in him shall not perish but have an everlasting life. 창세기 1장 1절 말씀을 툭 찌르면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s and the earth. 이렇게 말이죠. 암송한 구절들이 장기 기억으로 넘겨져야 새로운 구절을 암송하는데 부담이 없습니다. 제 채널을 중간부터 조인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시작하려면 너무 많으니까 회개할 때 암송할 구절 시리즈들로 먼저 시작을 하시고 성령님에 관한 구절들을 암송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암송하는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큰 소리로 입에 익을 때까지 무한 반복해서 읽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해당 구절들을 포스트잇에 적으셔서 방방마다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화장실에 붙이셔도 되고요. 매번 눈에 띄게끔 하는 겁니다. 그리고 눈에 띌 때마다 소리내서 역시나 읽는 겁니다. 어느 정도 암송되신 분들은 스스로 암송 테스트를 꼭 해보세요. 어떻게 하냐고요? 제 영상들 썸네일을 통해서 쉽게 암송 테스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 썸네일에 해당 구절들의 키워드를 적어놨는데요. 그것을 보시고 실마리로 삼아서 암송이 제대로 되었는지 영어로 시험을 보는 것입니다. 되새김질 기간은 얼마나 둘지 계속 고민 중인데요. 구체화되면은 이 영상 댓글로 달아서 공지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되새김질하는 기간 동안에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할 만한 거리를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나 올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주님이 허락하시는 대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한 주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말씀 충만, 성령 충만. In Jesus' name, Amen.